햄찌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며 시간을 확인합니다.
아, 더 자고 싶다.
보도블럭 위에서 커피를 먹습니다.
늦으면 안 되는데.
늦었다는 햄찌는 느긋하게 커피를 마시며 걸어갑니다.
맛있다. 근데 너무 빨리 식네.
빨리 식는 게 아니라 네가 느린 거란다. 햄찌는 넘어지고 커피를 쏟습니다.
으악, 아, 내 생명.
바닥에 엎드려 피 같은 커피를 바라봅니다.
오늘 시작부터 뭐야?
시작은 개뿔 너그러다가 점심때 도착하고서 햄찌는 한숨을 쉽니다.
옷은 안 젖었네. 아, 나 우산 입지.
지하철역 계단을 최선을 다해 뛰어내려갑니다.
지각은 절대 안 돼.
너 벌써 지각이야 임마. 햄찌는 문 닫히기 직전 지하철에 탑니다.
휴, 간신히 탔다.
기둥을 잡고 숨을 고릅니다.
왜 쳐다보지? 가슴에 묻은 커피 때문인가?
이거 화사가 강 다음 열차 타지. 햄찌는 지하철에서 내립니다.
오늘은 아무 일도 없기를.
회사 문 앞에서 넥타이를 맵니다.
안 맞는데. 됐다.
엘리베이터에서 혼잣말합니다.
아, 프레젠테이션 있었지.
회의실에 들어갑니다. 동료가 들이댑니다.
햄찌씨 늦으셨네요.
죄송합니다. 길이 좀 막혀서요.
지하철이요. 중량 초과인가?
신들린 듯 중얼거립니다.
그래, 도와가는 거야.
시계를 확인하며 점심시간임을 깨닫습니다.
벌써 시간이? 아싸, 점심.
너 온 지 1시간밖에 안 됐다. 공원 벤치에서 공기랑 햄버거를 비벼 먹습니다.
이게 진짜 행복. 공기까지 맛있네.
햄찌는 노트북으로 몰래 카톡합니다.
오후에는 일이 왜 이렇게 많아?
일을 안 하니까 그렇지. 살며시 눈치 보며 자리를 정리합니다.
오늘은 칼퇴각이다.
오늘도겠지. 닌자처럼 출입구로 순간이동합니다.
아싸, 끝났다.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, 햄찌.
부장님, 햄찌씨 또 퇴근 전에 토끼는데요.
냅둬 하루 이틀이냐?
햄찌는 버스 정류장에서 중얼거립니다.
조금 늦네. 석양도 나쁘진 않지.
석양을 바라봅니다.
아, 예쁘다.
집 문을 엽니다.
아싸, 집이다.
넥타이를 풉니다.
오늘은 여기까지.
소파에 누워 책을 펼칩니다.
책 볼 시간도 없이 바빴는데 이거라도 보자.
진심이냐? 창밖 밤하늘을 바라보며 차를 마십니다.
별이 참 많네. 오늘도 별처럼 반짝였을까?
이를 아주 반짝했지. 그래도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, 햄찌.